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집에서 독립을 했습니다. 엄마와 28년 정도를 살았네요. 오래전부터 독립을 하고 싶었지만 할 수 없었던 건 다 엄마 때문이긴 했어요. 나 없으면 생활비 대주는 사람 없을 텐데, 나 없으면 당장 돈 필요할 때 오빠 부부한테 아쉬운 소리 해야 할 텐데, 나는 아직 결혼도 안 했고 돈은 앞으로 더 모으면 되는 거니까 우선은 엄마를 좀 살피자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엄마 집에 빌붙어 사는 거나 다름없으니까 월급의 반을 엄마에게 드렸었고요. 그리고 반은 저 쓸 거 조금 쓰고 아주 적은 돈을 저축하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돈이 잘 모이진 않더라고요. 생각 같아선 한 달에 50 정도 저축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정말 쉽지가 않은 겁니다. 과소비가 심한 것도 아니고 그 흔하게 다들 들고 다니는 명품 가방 하나 없는데 왜 이렇게 돈이 모이질 않을까 하고 생각해보니 나가는 돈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오빠는 좀 일찍 결혼을 했습니다. 요즘 사람들 좀 천천히 결혼을 하는 편인데 7살 차이 나는 오빠는 대학 졸업하고 군대 다녀오고 바로 결혼해서 지금 초등학생 아들이 한 명 있을 정도로 가정을 좀 빨리 꾸린 상태입니다. 이쪽에 돈이 많이 흘러 들어가는 거였어요. 티끌인 건 분명했는데 이게 모이고 모이다 보면 결국엔 태산이 되는 법이잖아요. 아니, 애한테 무슨 그렇게 행사가 많은 건지 참 이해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요즘 엄마 아빠들 애 키우는데 돈 많이 들어간다, 절대 쉽지 않다라는 말 들으면 정말 웃긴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안 해도 되는 것을 꼭 시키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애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애가 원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그놈의 인스타, 그리고 또래 동네 엄마들에게 뒤지고 싶지 않아서 애 고모가 이걸 해줬다라고 자랑을 해야 하니까 결국엔 거의 강요를 하면서까지 선물을 갈취해가는 거죠. 우리 새언니가 그랬습니다. 우선 이 사람을 좀 설명을 해야 하는데 저는 새언니를 싫어해요. 그리고 새언니뿐만 아니라 오빠도 그렇고 그리고 그들을 두둔하는 엄마까지 이제는 다 싫어하게 되었습니다. 오빠랑 저랑 나이 차이가 나는 것이지 새언니랑은 그다지 나이 차이가 나지도 않는데 그렇게 제게 어른놀이를 합니다. 집에 오면 어머니 힘드시니까 아가씨가 청소를 좀 해야 한다. 청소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다라고 잔소리를 하고, 그리고 정말 짜증나는 건 애를 그렇게 앞세운다는 거였어요. 아니, 그렇게 청소 잘하는 사람이 자기네 집은 그렇게 엉망으로 해놓고 사나?
제가 봤을 땐 새언니는 정리정돈을 정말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새언니라는 이유로 저를 가르치려고 든다니까요. 아가씨, 제가 정리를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예요. 왜냐면 저 혼자 하면 오빠가 안 하게 되거든요. 그 버릇 고치기 위해서 저도 그냥 방치를 하는 건데 저 하면 잘해요. 저는 저만의 정리정돈 방식이 있거든요. 나중에 시간 되면 아가씨에게 꼭 알려줄게요. 그냥 저는 새언니를 볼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입만 살았다. 그리고 엄마한테 살랑살랑 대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입으로만 효도하는 그런 며느리다. 며느리라고 해서 꼭 효도하고 그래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오빠 부부는 엄마한테 효도해야 하는 사람들이 맞습니다. 지금 사는 집, 엄마 돈 들어간 곳이고 결혼 비용도 엄마한테 거의 다 나갔고, 물론 그때 당시엔 결혼 비용 정도는 갚는다고 하긴 했어요. 그런데 애가 초등학생 될 때까지 돌아온 돈 한 푼도 없습니다. 게다가 새언니는 엄마한테 개인적으로도 돈을 빌려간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신혼 초의 일이었어요. 오빠는 모르는 돈인데 모르겠습니다. 왜 그렇게 엄마한테 돈을 빌려갔는지. 그럼 이건 돌아왔느냐? 아닙니다. 한번 그들에게 돈이 가면 절대로 돌아오질 않아요. 그런데 그걸 알면서도 엄마는 오빠 부부를 지원한다는 게 문제였었죠. 자식이니까, 그리고 애가 있으니까 도와줄 건 도와줘야 한다는데 다른 모든 애 키우는 부모들은 다 친정이든 시댁이든 도움 받으면서 사는 건가 봐요. 그럼 그건 독립이 아니잖아요. 돈 가져갈 땐 자식이고 뭔가 일이 있어서 좀 와달라 하면 그땐 또 독립된 가정을 꾸리고 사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일정이 더 중요하다 하는 사람들입니다. 모순 덩어리 드리고 시댁 사람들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고 하는데 아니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엔 오빠 부부가 그랬었어요. 정말 끔찍하게 제가 싫어하는 그런 인간들이었는데 새언니의 거짓말들. 가장 컸던 거짓말은 결혼하고 나서 얼마 안 된 시기에 들통이 나긴 했었는데 새언니가 결혼하기 전에 병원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분명히 간호사라고 했었는데 자격증 없는 그냥 일반 코디네이터? 뭐 그런 거였었고 원래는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따려고 했었는데 그거 따봤자 지금 자신의 연봉과 별반 차이가 없다고, 이건 무조건 경력이 얼마나 쌓이냐에 따라 연봉이 결정되는 거라서 자기는 다른 사람들 자격증 따느라 시간 허비할 때 바로 현장에 투입이 된 사람이라고 자신의 결정이 옳은 거라고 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엄마는 또 그걸 믿습니다. 정말 믿는 건지 아니면 믿고 싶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새언니의 말을 곧이곧대로 그냥 듣고 그런가 보다 하더라고요. 아주 지랄을 떠는 거죠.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다 자격증 시대이고 자격증 따는 그 시기를 헛된 시기라고 말을 하다뇨.
결국 병원 그만두고 지금 전업주부면서 아직도 주위 사람들한텐 자기 간호사로 일했었다고 말을 합니다. 자격증 있는 간호사들보다 자신이 훨씬 더 일 잘하고 의학 지식 많다면서 어떤 간호사를 갖다 놓아도 자신이 더 나을 거라고, 현장에서 보고 배운 사람이라 자신의 지식이 훨씬 더 나을 것이다 이거죠. 책으로 공부하는 기본 간호사들보단요. 아, 총체적으로 난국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러느냐? 아무것도 모릅니다. 엄마 연세 드셨으니까 그래도 병원에서 근무한 새언니한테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답변이 항상 같아요. 어머니 그거 지금 피곤해서 그래요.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래요. 잠을 좀 푹 주무세요. 저런 말은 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살살살 완전 짜증나는 여자였었는데 제가 결국 이런 짜증나는 뒷구석 사람들을 뒤로하고 집을 나온 근본적인 이유는 살살대는 새언니한테 넘어가는 엄마도 그렇고, 그리고 무조건 살살대기만 하면 뭐든 나온다라고 생각하는 새언니도 그렇고, 그걸 보고선 우리 와이프 잘한다 응원하는 오빠도 그렇고 다 지긋지긋해서 버리고 나온 거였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퇴직을 했습니다. 일이 힘들어서 관둔 건 아니고 서른이 되기 전에 뭔가를 좀 다시 해봐야 한다는 결심이 서서 과감하게 퇴사를 선택했습니다. 공부를 좀 더 해보고 싶었거든요. 딱 2년 정도만 공을 들여 공부를 하면 지금보다는 나은 회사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았고 실제로 저를 끌어준다는 선배도 있었고요. 그래서 두려움이 있었지만 사표를 던졌는데 뭐 난리가 나긴 했었죠. 왜 잘 다니던 회사를 관두느냐, 다시 취업하기 힘들다. 자격증은 개나 소나 다 갖는 거다. 너무 많은 자격증들이 난무해서 회사에서도 그거 믿어주지 않는다. 그냥 지금에 만족하고 사는 게 가장 좋은 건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너무 쉽게 포기하고 너무 허황된 꿈을 꾸는 것 같다 등등. 새언니와 오빠는 엄마를 구워 삶으면서 제 퇴사를 말렸지만 제가 관둔다는데 엄마라고 별 수 있었겠어요? 그냥 무시하고 퇴사를 했는데 퇴사라면 뭐가 나옵니까? 퇴직금이 나오잖아요. 그 퇴직금을 둘러싸고 본격적으로 일이 벌어지게 되죠. 그렇게 일을 관두면 안 된다고 말리던 새언니가 제게 살살 거립니다. 그러면서 제 퇴직금이 어느 정도인지 이미 꿰차고 있더라고요. 미리 자기가 계산을 해본 겁니다. 우선은 제게 자신의 욕심을 드러내진 않았지만 원래도 그러긴 해요. 자기들에게 필요한 게 있으면 제게 직접적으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엄마를 꼬셔댑니다. 제가 엄마한테 약한 거 아니까 엄마가 말을 하면 들어준다는 거 아니까 엄마한테 살살대는데 그리고 나선 엄마가 제게 말을 하죠. 부탁의 말이 아니라 요즘에 이렇다더라. 그러니까 네가 해줘야겠다더라. 라는 식으로 말을 합니다.
요즘 초등학생들은 매일매일 학교를 가면, 즉 개근을 하면 개근 거지라는 말을 듣는답니다. 해외 연수를 가든 뭐 다른 학습을 해서 학교를 빠져야지만 학생들이 놀리지도 않고 아, 쟤네 좀 사는구나 라고 생각을 한대요. 참 요즘 것들 어떻게 이런 앙큼한 생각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대요. 요즘 애들은. 그러니까 제 퇴직금을 조카, 하나밖에 없는 그 조카한테 좀 투자를 하랍니다. 애가 개근거지라는 말을 듣게 생겼다면서요. 어학연수를 좀 보내고 싶은데 비싼 곳 말고 동남아 쪽으로 보내고 싶다고. 그러니 고모로서 하나밖에 없는 조카를 위해 퇴직금을 달라는 거죠. 애 개근 거지라는 말 듣게 하면 안 된다고 하면서요. 딸, 개근 거지라는 말 듣고서 나도 깜짝 놀랐었어. 그런데 우리 하나밖에 없는 손주가 그런 소리를 들을 처지에 놓였다고 하더라. 좋은 곳에 보내고 싶지만 네 퇴직금에 맞춰서 그냥 동남아 쪽으로 연수 보내고 싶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줘야 할 것 같아. 요즘 애들은 그렇다잖아. 그리고 부모가 보내는 게 아니라 할머니 혹은 고모 혹은 이모들이 많이 보내준다고 하더라. 애한테 그런 말 듣는 상처를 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네 퇴직금 그렇게 좀 쓰자. 네 조카 어학연수 좀 보내자고. 아가, 너도 좀 말을 해봐라. 요즘엔 정말 그렇다며. 맞아요, 아가씨. 개근 거지라는 말이 정말 웃기긴 말이긴 한데 정말 그런 소리 들어요. 우리 아들 한 번도 외국에 나가본 적이 없잖아요. 애들이 니네 돈 없냐고 슬슬 말을 한다고 하는데 제가 그 말 듣고 너무 속이 상해서. 원래는 동남아권이 아니라 더 좋은 곳으로 보내긴 하는데 부모가 보내는 게 아니라 고모가 보내주는 거라고 하면서 그냥 동남아로 보낸다면 될 것 같아요. 제 옆동 땡땡이 엄마는 이모가 대출을 받아서 동남아로 연수 보내줬다고 하더라고요. 아가씨는 대출까진 받을 필요 없잖아요. 아이한테 그런 상처 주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아가씨. 아, 욕 싫어하시는 분들은 잠시 귀를 막으세요. 저 이제 욕합니다. 엄마 새언니 앞에서 욕했거든요. 짧게, 그리고 그 욕하고 바로 나왔습니다. 그 집. 아, 씨팔 좀 앵간히 해라. 바로 나와서 친구 집에 있다가 저는 집을 구했고 짐 가지러 갔을 때도 엄마랑 눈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우리 딸이 왜 이러는 거냐고 했는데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아무리 제가 말을 하고 이건 아니다 해도 들어먹지 않을 거라는 거 알기 때문에 그냥 아무 말 하지 않았습니다. 새언니한테도 오빠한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화가 오고 문자가 와도 일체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모르거든요. 지들이 얼마나 거머리인지, 얼마나 남한테 피해를 끼치는 인간들인지. 옳은 말을 해도 자식이 없는 전 이해 못하는 사람이고 제가 옹졸한 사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독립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혼자 살고 있고요.
인연을 딱 끊어야겠다. 아직 이런 생각은 없어요. 그런데 확실한 건 내 인생을 살아야겠다라는 확신은 있습니다. 엄마 불쌍하죠. 그런데 엄마 불쌍하다고 계속 뒤 봐주다가 제가 골로 가겠는걸요? 오빠랑 새언니는 절대로 바뀔 사람이 아니거든요. 후회는 없습니다. 엄마 앞에서 무슨 후레자식도 아니고 욕을 하긴 했지만 그게 저의 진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좀 알기를 바랄 뿐이에요. 당분간은 연락 않고 이리 지낼 생각입니다. 하고자 했던 공부하면서 그거 이루게 되면 찾아가든 연락을 하든 할 생각이에요. 지금 이 공부가 끝날 때까지는 그 사람들 안 보고 싶네요. 아우, 지겹거든요, 정말로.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